방금 도착한 진짜 따끈따끈한 신상. 어? 특전이 있었나? 응? 특전이 있었는데 제가 선택을 안 했나봐요. 그래서 랜덤으로 온 것 같습니다. 뭐요? 이게 앙스타월드에서는 귀요미 인형으로 번역이 됐더라고요. 귀요미? 언제적? 에 귀엽네. 곰누이랑 비교하면은 요 정도 사이즈. 엄청 크죠? 그렇지만 가격은 곰누이보다 훨씬 저렴합니다. 오, 다리가 고정이 돼 있네. 에, 우와, 오, 아, 뼈가 뼈깅이네. 이 옷을 벗겨보겠습니다. 오, 아니 머리통이 너무 크잖아. 엄청 단단해. 우와, 알몸이네 그냥. 머리가 너무 크잖아. 여기, 여기가 <laughs> 단단한 거 보이시죠? 솜이 아주 꽉꽉 찼습니다. 약간 얼굴이 이발을 안 같은 이유가 에스디가 눈이 엄청 크게 나와서 이 눈 사이즈에 안경을 맞추다 보니까 약간 츠무기 안경처럼 됐어요. 이바라는 단모종인데 장모종인 고양이도 있거든요. 장모종도 실물 궁금하다. 이렇게 얼룩 고양이입니다. 이 무늬도 애들마다 다 달라요. 이거 완전 사이즈가 규격 외라서 맞는 옷 없을 것 같은데? 아쉬운 점은 이 턱이 없었으면 좋겠어. 곰돌이처럼 이렇게 일자였으면 좋겠어. 어, 근데 이게 무게가 있어서 밖에 데리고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신상 누이, 여러분들은 만족하셨나요?